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솔선수범하면서 좋은 타격 사이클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뭐 좀처럼 경기 빠지는 일도 많이 없고요. 걷어올립니다. 왼쪽으로 총알 같은 타구가 날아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아, 오늘
강민호의 투런.
정말이지 저는 아까 어, 궁금했던 게요.
네.
비가 연습할 때 엄청나게 쏟아지는데 혼자 타격 훈련을 계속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들어가지 않고요. 자, 그 결과가 지금 이 홈런을 만들어내기 위한 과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이 베테랑 선수가 왜 그렇게 열심히 훈련하는지 이 한 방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제 투런 강민호, 스코어 이 대 영.
자, 최민석 선수가 결국에는 이 페이스볼 투심 계열의 공이 제구가 안 되다 보니까 슬라이더를 선택했어요.
예.
강민호 선수는 포수 출신이고 베테랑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느 정도의 예상이 가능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네. 류지혁 선수를 상대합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자, 계속해서 최민석 선수는 이 투심의 공이 조금 높고요.
네. 투아웃.
자, 슬라이더가 가운데로 형성되면서 정확한 타이밍에 맞았습니다.
예.
맞는 순간, 그죠? 파울 아니면 홈런이었어요. 애매한 타구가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예.
네. 왼쪽 관중석 상단에 꽂히는 강민호의 홈런 타구.
아무래도 초반에 직구에 대한 힘이 있었습니다.
네. 담장을 넘기려면 센터 쪽보다는 왼쪽이 좀 가깝죠?
<laughs> 아무래도 그렇죠. 예.
네.
자, 정확하게 앞에서 맞다 보니까 상당한 이제 비거리가 형성이 됐죠.
그렇습니다. 백이십 미터가 넘는 비거리 강민호의 선제 투런. 타석에는 김민석.